베트남 다낭 제1회 한 아세안 관광 원탁회의 주최. 베트남이 오는 7월 처음으로 한 아세안 관광 원탁회의를 주최하며 한국과 아세안 국가 간 관광 협력 강화에 나섭니다. 이번 회의는 베트남 중부의 대표 도시 다낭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베트남 중부 대표 도시 다낭에서 오는 7월 1일부터 4일까지 제1회 한 아세안 관광 원탁회의가 개최됩니다. 주이던 대학교가 한국 기관들과 협력하여 공동 주관하는 이번 회의는 2024년 8월 아세안 한국 자유무역협정의 일환으로 공식 출범한 한 아세안 관광 원탁회의의 첫걸음입니다. 이번 회의에는 아세안 각국과 한국의 관광 정책 입안자, 기업 관계자, 그리고 업계 전문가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이들은 관광 산업의 회복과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침체된 관광시장을 활성화하고 한국과 아세안 간 관광객 유입을 늘리는 데 중점을 둡니다. 행사 기간 동안 4가지 핵심 주제를 중심으로 심층 세션이 진행됩니다. 주요 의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관광 보안 강화 및 안정적인 발전 여건 조성, 관광 인프라 시스템 개선을 통한 방문객 만족도 제고, 관광 분야 인력 양성 및 전문성 강화, 아세안과 한국 간의 문화 다양성에 대한 상호 이해 증진. 이번 회의는 베트남이 한 아세안 간 협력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지역 관광산업 재도약의 중요한 계기를 마련하는 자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1회 한 아세안 관광 원탁회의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어 한국과 아세안 국가들 간의 관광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고 함께 지속 가능한 관광산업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